생각은 많은 것 같은데 실천이 안 되죠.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노력만 갖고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이런 말씀 왜 드리냐 하면 지금껏 뭐 재래시장이나 상권 활성화 사업을 제가 수차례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어떤 계획도 있다라고 하고 무슨 비전 좀 제시해서 우리 보은군 사람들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도록 그래서 열정적으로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계획만 있고 아무것도 없는 맹탕인 그런 정책들을 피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봐서는. 그래서 뭐 여기 오신 지 5개월밖에 안 됐지만은 제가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 재래시장에 지금 투자된 금액이 얼마입니까?
제가 미처 그걸 전체적인 파악을 못했습니다.
157억이라고 저번에 업무 보고 때 제가 보고를 받았는데 157억에 대한 그 효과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실 전통시장에 투입되는 돈이 사실 이제 전체 국내적으로 투입된 게 전체 우리나라 투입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들 뭐 주차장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뭐 현대화 시설이라든가 뭐 문강 사업이라든가 뭐 이런 게 많은데 사실 그 구조적인 문제도 있고 뭐 우리 지원적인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상권 자체의 문제도 있습니다.
현대화 시설, 문강 사업, 예. 이렇게 활성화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왜 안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있습니다. 예.
네?
있습니다. 예.
예, 한번 말씀해 보세요.
첫째로 이제 그 저희들 관에서 지원하는 거는 사실 한정돼 있습니다. 재원도 한정돼 있고 저희들이 이제 그 재원도 빈약한 게 사실입니다. 저희들이 다른 타 군에 비해서.
잘 안 들려가 좀 마이크 좀 가까이 대고. 네.
저희들이 그러니까 타 군에 비해서 재정이 약하지 않습니까? 예, 예.
재정이 약하다.
그렇다면 저희들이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거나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는 데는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는 지원이 돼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저희들이 그렇게 하기 이제 전체적으로 모든 걸 다 해주기에는 사실 여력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기본 계획을 하지만 무엇보다 이제 상권에 소속돼 있는 상인들이나 이런 전통시장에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좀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우선 전통시장에 고령화가 돼 있고 또 첨단 시설이나 어떤 그런 것을 하고 싶어도 뭐 시스템이나 이런 걸 도입하고 싶어도 그걸 습득해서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지금 저희들이 이제 상인회에 가입을 하고 있는데 가입률이 40% 정도, 46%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올해 이제 이런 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올해 저희들이 상권 활성화 60억이 이제 공모사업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역량 강화를 높이고, 그리고 이제 마인드도 제고하고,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뭐 거점 지역의 뭐 먹거리 음식점 거리라든가 이런 것도 종합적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게 군정질문을 통해서 보은군의 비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우리 국민들한테 알리고 의원들한테 알리는 그런 중요한 자리인데 여기서 답변하시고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책임질 수 있는 이런 말씀들을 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계획이 있다, 뭐 어떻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한 4, 5년째 듣고 있는데 보은 그 157억 들여가지고 그 뭐야 매출이 30% 줄었다고 그랬어요, 저번에. 그럼 무슨 뭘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투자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어도 30% 40% 줄 텐데 투자 157억씩 하면서 유지에서는 관광객 하나 유치 못하고 여기 본회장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런 부분이 있어서 전혀 시장이 안 되고 지금 60억 그 르네상스 사업, 상권 활성화 사업도 저는 걱정되는 부분이에요. 속된 말로 60억 떡 사먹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보은군 관광객이 한 150만인이 뭐 120만인이 얘기하잖아요. 우리 재래시장에 몇 명 정도 왔다 갑니까?
관광객이 한 155만 명 정도 왔다 갑니다, 1년에.
예.
예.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재래시장, 보은 재래시 전통시장이나 그런데 얼마나 왔다 가느냐 이 말이에요.
제가 미처 파악지 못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거는 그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러한 노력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관광객이 왔으면 볼거리 먹거리 투자했잖아요. 157억. 그럼 그분들이 와가지고 우리 보은 재래시장에 와가지고 돈을 쓸 수 있게끔 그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하나 없이 157억 들었다고 하고 또는 프랭카드만 멋있게 걸어놓고 몇십억 유치했다, 뭐 했다. 우리 국민들 삶에 무슨 질의 변화가 됩니까?
전혀 안 되지 않습니까? 157억 투자했으면 30% 매출이 늘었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거꾸로 30% 줄었다고 하면 이게 정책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그러고 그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서라면 주변 환경부터 잘 정리가 돼야 돼요. 저기 정선 아리랑 시장에는 구경시장이라든지 황리단이라든지 그런데 보면 복잡한 것 같아도 다 정리가 깔끔하게 돼 있어요. 우리 보은군은 그게 전혀 안 돼 있어요. 아까 뭐 말씀 중에 고령화 돼 있어서 그렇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장사가 잘 되면 젊은 분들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저 화면 좀 잠깐만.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 속리산이에요.
예.
속리 며칠 전에 점심 먹으러 갔다가 하도 썰렁해서 제가 한번 사진 찍은 거예요. 다음. 여기가 속리산이에요. 여기도. 며칠 전에 토요일, 일요일 날 빼놓고는 장사가 이 정도예요. 150만 명이 왔다 가든 1000만 명이 왔다 가든 장사가 이렇게 안 되면 토요일, 일요일 날밖에 거의 안 된다 그래요. 그분들 말씀은. 세 분, 네 분 만났는데 토요일, 일요일 날은 괜찮다 얘기예요. 보통 날은 저리타고. 제가 한번 돌아봤어요. 거기를. 점심시간에 돌아보니까 한 집에 두 테이블, 세 테이블. 그래 물어봤어요. 커피점에 가서 물어봤더니 어렵다. 참 우리 관광객들 오면 물론 그날도 관광객들 와 있더라고. 차가 버스가 두 대 내려와서 식사를 하는데 거기 내려온 집은 좀 복잡거리고 나머지 집들은 두 테이블, 세 테이블 하나도 없는 집도 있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단양 구경시장 같은 경우를 보면 그분들이 왔다가 시장에 다 거의 들렸다 가잖아요. 거기 말씀대로 시장 대표 말씀이 약 한 20%가 들린다 그래요. 제가 며칠 전에, 10여일 전에 갔다 왔는데, 물론 거기하고 여기의 관광 조건이나 모든 게 다 틀립니다. 그러나 우리 보은군 재래시장이나 상권이 활성화되고 살려면 발전적으로 변화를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관광객들 뭐 몇만 명이고 뭐 100만 명이고 뭐 합니까?
그분들이 와서 우리 속리산이나 우리 재래시장이나 또 보은 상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진짜 관광철이면 야 먹고 살만하다. 몇백 명이 왔다, 150만 명이 왔다, 100만 명이 와서 20, 30%라도 우리 보은 재래시장에 보은 상권을 유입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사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음. 자, 여기 보은이에요. 같은 날 찍은 거예요. 같은 날. 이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에? 이게 한 4시나 5시경이에요, 이게. 투자하고, 공무사 앞에서 단거를 자랑할 게 아니라 이렇게 주민들이 안 쳐, 관광객들 안 쳐주는 거를 안타깝게 생각해야 돼요. 저 다음. 야, 여기가 구경시장입니다. 구경시장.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다음. 여기가 구경시장이에요. 물론 잘된 데를 비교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된다고요. 먹거리, 거기 마늘이 전통적으로 유명하니까 마늘로 해서 뭐 통닭이라든지 빵이라든지 이거 개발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다음. 자, 이게 이게 시장이에요, 이게. 장날. 이게 무법천지지, 이게 법이 저기 지켜주고 있는 거냐고요, 이게. 도로에 이게 파라솔 몇 개야, 이거 셔보셔요. 이거 교통사고 안 나고, 그럴 천만다행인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이렇게 하고서 이제 무슨 뭐 장사 잘 될 때 바라고, 아무런 계획도 없고, 그냥 좋은 게 좋다고 넘어가고. 되겠습니까, 이게? 또 다음. 자, 이렇게 인도를 막아놓고 이렇게 장사를 해요. 이거 누가 담당 공무원이 가서 이거 말 한마디 합니까? 이렇게 해가지고서 무슨 뭐 본 상권이 활성화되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차라리 아까 보여준 대로 차 없는 거리를 만들든지, 아주 차 없는 거리 만들어서 시내 도로에서 장사를 마음껏 하게 하든지.
자, 다음. 자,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이게 되겠습니까, 이거? 이것도 벌써 하루 이틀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인도를 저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단속해야 된다, 정비시켜야 된다. 본인 이 자리에서 몇 번씩 의원님들이 얘기했는데도 하나 되는 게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자, 다음. 네. 여기는 이제 부소담화인데, 시간이. 이게 부소담화 이제 옥천이에요. 제가 이걸 왜 띄우겠어요? 답변서에 보니까 속리산에만 이렇게 많이 돼 있고, 네? 대청호에 관련된 그러한 비전 정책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국민들한테 약속하는 거랑 똑같아요. 실천을 못하면 왜 실천 못하느냐에 대해서도 국민들한테 확실하게 알려드려야 돼요. 제가 작년, 재작년도에 민간과를 상대로다가 대청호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대청호하고 해인 유교문화가 많아서 그 연계한 계획을 세우겠다 했는데 세우셨습니까?
예, 지금 작년에 그 기본구상 용역을 해서 올해 이제 2대 추경에 기본계획 수립비, 그 대청호 수변지역 개발하는 거에 대해서 용역비 1억을 확보해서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얼마?
1억 확보했습니다. 용역비.
이렇게 뭐 계획 세우는데, 네, 기본 계획 세우는데
예, 예, 기본계획 세우는. 예, 예. 작년에 이제 타당성 구상
2000년도도 보은군 문화관광과에서 저기 해가지고 세웠죠, 계획을.
지금 이제
그때도 과장님도 계획 세웠고, 강성환 전 부군수님도 계획 세웠고, 또 부군수님도 계획 중에 있다고 하고, 그러면 어느 세월에 됩니까?
오늘 지금 저희들이 이제 저희들이 기본구상 용역을 한 게 해남면 일원에 이제 그 대청호 수변 지역을 개발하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그 구상 이제 용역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 스카이워크 이제 전망대 하고 집 와이어 1.8km, 그다음에 절벽 트레킹 잔도 이렇게 이제 중간에 남벽 걸어가는 거, 그 1.2km 정도. 그다음에 도선 운행 이제 그 동력이 없는 거, 이제 친환경 배 운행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선착장 조성을 한 3개 정도 하는 거, 이렇게 한 300억 정도 이제 그 기본 용역에서 기본 구상하는 용역에서 이제 그 정도 용역비가 세워졌고, 이제 요거를 구체화하기 위해서 기본 계획을 지금 올해 이제 그 1회 추경에 세워서 지금 바로 시행할 겁니다.
예. 바로 빨리 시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저 다음 좀 띄워줘 봐요.
네.
여기 부두다막이에요. 거기도 우리랑 똑같은 수변구역이에요. 거기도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또 다음. 데크길로 해가지고 부두다막 끝에까지 가는 거예요. 저게 다. 거기도 대청댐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다 만드는 거예요. 얼마나 열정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하느냐에 달려있지, 계획 세우고 뭐 해야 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다음. 여기가 어디냐면 방아실이에요. 방아실 대청호 수변공원 안내도예요. 수생공원이 있는데 우리 보훈군은 없어요. 이런 데서 어떤 차이가 나는 거예요. 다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다 해놨어요. 여기가 방아실이에요, 방아실. 방아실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예? 해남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러한 그 안내판, 이런 관광에서, 옥천군에서는 노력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해남면이나 해인은 방치한 것밖에 안 된다. 응? 속리산 권역 그쪽으로 하여튼 1,000억 원이 넘는 돈을 투자했는데 여기는 몇 억, 대청호의 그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는데도 개발이 늦어지고. 응? 자, 다음. 자, 이거 제가 작년도에 제가 한번 이거 얘기를 한 거예요. 똑같이 그대로 있어요. 여기 한 40.5, 40cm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게. 저기 독수리봉이라고 하는데, 저기가. 방아실이나 부두다막이나 이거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거기는 거기도 수변구역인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모든, 진짜 청주시 문의면, 또 내가 저 작년도에 저 화면을 다 했지만, 문의면이나 옥천군이나 대전 동구나 우리 보문군하고는 천지차이에요. 그 부강 쪽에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 데크길 잘 해놨죠. 하여간, 자, 다 다음. 또. 자, 이게 우리 해남면 전망대라고 이게 해놓은 거예요.
옥천하고 얼마 차이 납니까? 해놓은 게. 저는 좀 마지못해서 그냥 좀 해놓은 것 같아요. 더 다음. 자, 이게 동네에서 들어오는 건데, 이런 부분. 개발이 안 될 것 같아도 취수장이나 그런 부분이 여기가 더 가까워요. 동구가. 그래서 이런 시설을 해가 주차하게끔 해놓고 행사도 하고 다 한단 말이에요. 그 뭐 기타 여러 가지도 있는데, 뭐, 다음 넘겨줘봐요. 다 된 건가? 아, 이제 20분 다 돼가지고 제가 마무리를 하겠는데, 제가 보은 재래시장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렇게 무법천지로 만들 거면 차 없는 거리를 만들든지 만들어야 된다. 그러고 거기서 활기롭게 활기차게 장사를 하던 뭐를 하던 할 수 있게끔 해야죠. 저 차하고 막 뒤죽박죽 돼가지고 안전사고라도 나면 과연 누가 책임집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주말시장을 필요해야 된다. 어? 정선이나 국영시장은 뭐 대표적인 사례지만 거기는 그거를 이용을 하잖아요. 관광객들이 토요일 일요일 날 많이 들어오는데 그냥 방치할 수 없잖아요. 그분들을 어떻게든지 보은읍 속리산 주변으로 유인을 해서 그 사람들이 돈을 풀게끔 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렇게 꼭 해주시고, 관광사업도 타 시군, 대청호를 비롯한 그 주변 마을, 그 주변 시군을 한번 돌아보면 좀 우리 보은군이 그런 부분에 대청호에 관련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뒤처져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속리산에 그 뭐 국립공원이 있으니까 거기 많이 투자하는 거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역으로 생각해서 이제 우리 해남 대청댐이 있는데도 김용현 도지사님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 데서도 좀 더 할 수 있게끔 부군손님이 새로운 마음으로다가 보은 경제, 보은 관광, 거기서 오신 분들이 즐겁게 돈을 풀고 갈 수 있게끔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들이 지금 이제 뭐 속리산 지역에 오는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payback을 해서 이쪽에 이제 그 지역 상권을 이용하면 pay백을 지원하는 방안, 아니면 차량이 오는 곳에서 여기에 이제 묵던가, 지역에 와서 묵던가, 지역을 관광한다든가, 아니면 여기에서 뭐 시장을 본다든가 이런 게 되면 저희들이 차량 한 대당 뭐 30명, 국내 인원은 30명이면 30만 원 지원하고 한 차량 한 대당, 그다음에 이제 뭐 외국인들은 20명 이상 20만 원, 요런 걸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이. 그런데 그런 것을 더 확대하는 지금 방안도 검토하고,
네, 거기서 좀 확대 좀 해주시고 우리가 관광에 오신 분들 그 입장권 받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가 보조를 좀 해주더라도 입장권 사면 지역 상품으로 바꿔줘서 그분들이 와서 지역에서 쓰고 갈 수 있도록 뭐 저기 제천 옥수봉 거기는 3,000원 받고 2,000원 돌려주더라고요. 뭐 고창 같은 데는 뭐 또 이렇게 100% 다 돌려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돌려줘서 지역 활성화되면 가장 좋은 거 아닙니까?
저희들도 네.
그 돈을 여기서 쓰고 갈 수 있게끔 꼭 이렇게 노력 좀 해주시고 부군수님 있을 때 진짜 내가 군정점을 잘했다 이 소리 좀 나오게끔 최선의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선 제가 마음이 무겁습니다. 오늘 이런 말씀을 드렸더니 할 일이 참 많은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은군에서 지금 의원님 하신 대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보은군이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노력하겠습니다.
예, 하여간 뭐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겠지만 그래도 보은 국민을 위해서는 그 어려운 것도 헤쳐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꼭 부군수님 이렇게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윤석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